고요한 성찰의 시간을 찾으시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삶의 여러 관계 속에서 때로는 기쁨을, 때로는 깊은 고민을 마주하며 우리는 살아갑니다. 특히나 가까운 이들과의 관계는 우리의 마음을 가장 깊이 흔들고 때로는 예기치 못한 상처를 남기기도 합니다. 우리는 왜 가장 소중한 사람들에게 더 큰 아픔을 주거나 받게 되는 것일까요? 오늘 우리는 위대한 철학자 아르투어 쇼펜하우어의 지혜를 빌려 인간관계, 특히 가까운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가 지켜야 할 마음가짐과 태도에 대해 깊이 탐구해 보려 합니다. 쇼펜하우어는 왜 가까운 사람일수록 말을 더욱 조심해야 한다고 강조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여정 속에서 여러분의 삶의 지혜가 한층 더 깊어지기를 바랍니다. 이 오디오북은 쇼펜하우어의 철학적 통찰을 바탕으로 현대사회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실질적인 관계의 지침을 제공하고자 합니다. 우리가 맺는 모든 관계의 복잡성을 이해하고 그 안에서 우리 자신을 보호하며 동시에 타인과 건강하게 소통하는 방법을 모색할 것입니다. 쇼펜하우어의 사상은 다소 비관적으로 비칠 수도 있지만 그 안에는 인간 본성에 대한 깊은 이해와 삶의 괴로움을 최소화하려는 실용적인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 이제 그의 지혜의 문을 함께 열어보겠습니다. 쇼펜하우어는 인간의 본성을 매우 현실적으로, 때로는 비관적으로 통찰했습니다. 그는 인간의 본성이 쉽게 변하지 않는다는 점을 강조했으며 이러한 본성을 이해하는 것이 모든 인간관계의 출발점이라고 보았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쇼펜하우어가 말하는 변하지 않는 본성이란 단순히 개인의 성격적 특성을 넘어 인간이라면 누구나 가지고 있는 이기심, 욕망, 그리고 고통으로부터 벗어나려는 의지와 같은 근원적인 속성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흔히 가까운 사람들에게는 솔직함이라는 미명 아래 무심한 말을 내뱉곤 합니다. 솔직함은 미덕이지만 그것이 상대방의 감정을 전혀 고려하지 않은 채 무책임하게 쏟아져 나올 때 그것은 미덕이 아닌 폭력이 될 수 있습니다. 쇼펜하우어는 이러한 태도가 오히려 관계에 독이 될 수 있음을 경고합니다. 그는 지나친 배려가 때로는 무례함으로 비춰질 수 있다고도 말했지만 이는 상대방의 본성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한 채 일방적인 기대를 가질 때 발생하는 문제일 것입니다.
예를 들어 상대방이 불편해할 만한 사적인 질문을 무심코 던지거나 상대방의 취향을 존중하지 않고 자신의 의견을 강요하는 행위 등이 여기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 진정한 배려는 상대방의 본성을 존중하며 그 본성에서 비롯될 수 있는 반응까지도 헤아리는 데에서 시작됩니다. 상대방의 기분이나 입장을 고려하지 않은 배려는 오히려 상대방에게 부담을 주거나 불쾌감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가까운 사람일수록 우리는 상대방이 우리의 말을 어떻게 받아들일지 더 깊이 고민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가까움이라는 명분 아래 우리의 말은 더욱 날카로운 칼날이 되어 상대방의 마음에 더 깊은 상처를 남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친밀하다는 이유로 상대의 경계를 침범하거나 아무렇지 않게 비난하는 것은 관계를 서서히 병들게 하는 독과 같습니다. 쇼펜하우어는 인간의 근본적인 고통과 번뇌를 인정하면서도 그 속에서 개인이 평화를 찾을 수 있는 길을 제시하고자 했습니다. 그리고 그 길의 중요한 부분은 바로 타인과의 관계를 현명하게 다루는 것이었습니다. 이는 타인을 변화시키려 노력하기보다는 타인의 본성을 이해하고 그에 맞춰 자신의 태도를 조정하는 데서 출발합니다. 인간의 본성이 쉽게 변하지 않는다는 쇼펜하우어의 통찰은 우리가 타인에게 품는 비현실적인 기대를 내려놓고 그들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는 실망감을 줄이고 관계에서 오는 불필요한 고통을 피하는 현명한 방법입니다. 가까운 관계에서 우리는 상대방에게 무언가를 기대하고 그 기대가 충족되지 않을 때 쉽게 실망하고 좌절합니다. 그러나 쇼펜하우어는 애초에 타인에게 큰 기대를 걸지 말라고 조언합니다. 타인은 나의 욕망을 충족시켜주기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니며 각자 자신의 본성대로 살아갈 뿐입니다. 이러한 관점은 관계에서 오는 스트레스를 줄이고 우리가 더욱 평온한 마음으로 관계를 대할 수 있게 돕습니다. 쇼펜하우어는 고독의 가치를 매우 높이 평가했습니다. 그는 외부의 시선이나 타인의 평가에 얽매이지 않고 자신만의 내면의 평화를 추구하는 삶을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현대사회는 끊임없이 타인과의 연결을 강요하고 소셜미디어를 통해 자신의 삶을 과시하며 타인의 인정을 갈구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쇼펜하우어는 이러한 외부 지향적인 삶이 진정한 만족을 가져다 주지 못한다고 보았습니다. 진정한 만족은 자기 내면에서 비롯되며 이를 위해서는 고독 속에서 자신을 성찰하고 자신의 가치를 발견하는 시간이 필수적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러한 철학은 인간관계에서도 마찬가지로 적용됩니다.
우리는 종종 가까운 사람들의 기대에 부응하거나 그들의 인정을 받기 위해 본래의 자신을 숨기거나 왜곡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자신이 원치 않는 활동에 억지로 참여하거나 자신의 의견과 다름에도 불구하고 상대방의 의견에 무조건 동조하는 경우가 여기에 해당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태도는 장기적으로 자신뿐만 아니라 관계에도 해를 끼칩니다. 자신을 속이는 행위는 결국 불안과 불만족으로 이어지며 이는 관계에서도 진정성을 결여하게 만듭니다. 진정한 인간관계는 각자의 고유한 존재를 인정하고 존중하는 데에서 비롯됩니다. 따라서 가까운 사람에게도 자신의 모든 것을 드러내기보다는 일정 부분의 거리를 유지하며 자신의 내면을 지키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이는 상대를 멀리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서로의 개성을 존중하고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기 위한 필수적인 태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쇼펜하우어는 사교성은 정신적 빈곤의 척도라고까지 말하며 고독의 중요성을 역설했습니다. 이는 혼자 있는 시간을 통해 자신의 정신을 풍요롭게 가꾸고 외부의 자극이나 타인의 영향으로부터 독립적인 주체성을 확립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가까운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이러한 독립성은 매우 중요합니다. 서로에게 과도하게 의존하거나 상대방에게서 자신의 존재 가치를 찾으려는 태도는 관계를 피로하게 만들고 결국에는 서로에게 상처를 줄 수 있습니다. 각자가 자신의 내면을 굳건히 하고 독립적인 자아를 확립할 때 비로소 건강하고 균형 잡힌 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다. 이는 마치 두 개의 견고한 기둥이 서로를 지탱하며 하나의 단단한 구조물을 이루는 것과 같습니다. 각자의 기둥이 흔들림 없이 설 수 있을 때 관계의 지붕은 더욱 안정적으로 유지될 수 있는 것입니다. 쇼펜하우어는 인간관계에서 자신을 지키기 위한 실용적인 처세술들을 제시했습니다. 그는 개인적인 비밀을 유지하고 자신의 재능을 과시하지 않으며 슬픔이나 걱정을 남에게 쉽게 드러내지 않는 것이 현명하다고 조언합니다. 이러한 조언들은 가까운 관계에서도 예외가 아닙니다. 우리는 가까운 사람들에게 우리의 모든 것을 공유하고 싶어하는 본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인간적인 자연스러운 욕구일 수 있지만 쇼펜하우어의 철학은 이러한 본능을 경계하며 조심스러운 태도를 취할 것을 권합니다. 예를 들어 개인적인 비밀을 가까운 사람에게 너무 쉽게 털어놓는 것은 후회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인간은 나약하며 언제든 변할 수 있는 존재이기에 오늘 가장 가까운 사람이 내일도 그러하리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비밀은 결국 나약한 인간에게 너무나 큰 짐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자신의 재능을 끊임없이 과시하는 태도는 상대방에게 부담감을 주거나 시기심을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특히 가까운 사람 사이에서는 더욱 그러합니다. 상대방은 당신의 성공을 진심으로 축하해 줄 수 있지만 그것이 과도하게 드러날 때에는 자신과의 비교를 통해 상대적인 박탈감을 느끼거나 질투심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감정은 관계의 균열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모든 슬픔이나 걱정을 가까운 사람에게 전가하는 것은 그들에게 불필요한 짐을 지우는 행위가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진정한 친구라면 기꺼이 나의 아픔을 나누어 가질 것입니다. 그러나 모든 고통을 상대방에게 투사하는 것은 상대방을 지치게 만들 수 있으며 결국에는 관계를 소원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현명한 사람은 자신의 내면을 보호하고 타인과의 관계에서도 적절한 선을 유지할 줄 아는 법입니다. 쇼펜하우어는 자신을 모든 사람에게 모두 드러내지 말라고 강조하며 이는 우리의 내면을 보호하고 타인에게 쉽게 휘둘리지 않기 위한 중요한 조언입니다. 관계의 깊이와는 별개로 우리는 자신만의 고유한 영역을 지켜야 합니다. 모든 것을 공유하고 싶다는 충동은 종종 우리를 취약하게 만들고 타인의 기대나 판단에 더욱 의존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적절한 자기보호는 건강한 관계의 필수 요소입니다. 즉, 가까운 사람일지라도 모든 것을 공유할 필요는 없으며 어떤 정보나 감정은 오직 자신만의 영역으로 남겨두는 것이 현명합니다. 이는 상대를 불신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존중하고 보호하는 행위입니다. 또한 쇼펜하우어는 타인의 의견에 쉽게 반박하지 않고 인격을 존중하는 태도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우리는 가까운 사람들과 대화할 때 그들의 의견에 대해 너무 쉽게 반박하거나 때로는 그들의 인격을 무시하는 듯한 발언을 할 때가 있습니다. 이는 가까우니까 괜찮겠지라는 안일한 생각에서 비롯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쇼펜하우어의 관점에서 볼 때 이러한 태도는 관계에 균열을 일으키는 치명적인 원인이 됩니다. 상대방의 의견이 나와 다르다 할지라도 그 의견이 나온 배경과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심지어 상대방의 의견이 명백히 틀렸다고 생각될지라도 직접적인 반박보다는 다른 관점을 제시하거나 질문을 통해 상대방이 스스로 생각하게 만드는 것이 더욱 효과적이고 관계에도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어떤 상황에서든 상대방의 인격을 존중하는 태도는 인간관계의 기본 중의 기본입니다. 상대방의 생각이나 감정, 가치관을 존중하는 것은 그들의 존재 자체를 존중하는 것입니다. 특히 가까운 사람일수록 우리는 그들의 감정과 자존감을 더욱 소중히 다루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가까움 속에서 받은 상처는 더욱 깊고 오래가는 법이기 때문입니다. 비판이나 조언을 하더라도 상대방의 인격을 훼손하지 않는 방식으로 부드럽고 사려 깊게 전달해야 합니다. 상대방의 자존심을 건드리는 말은 아무리 좋은 의도였다 할지라도 관계를 돌이킬 수 없게 만들 수 있습니다. 쇼펜하우어는 이처럼 섬세한 언어 사용의 중요성을 역설하며 우리의 말이 단순히 정보를 전달하는 수단을 넘어 관계의 근간을 흔들 수 있음을 경고합니다. 쇼펜하우어는 인간은 근본적으로 변하지 않는다고 보았습니다. 이는 다소 비관적인 시각으로 들릴 수 있지만 인간관계를 이해하는 데 있어 중요한 통찰을 제공합니다. 우리는 가까운 사람들에게 특정한 변화를 기대하며 실망하거나 과거의 잘못을 반복하는 모습에 좌절할 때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배우자의 게으른 습관이나 친구의 무책임한 태도에 대해 반복적으로 불평하지만 좀처럼 변화하지 않는 모습에 지치곤 합니다. 그러나 쇼펜하우어는 이러한 기대를 애초에 낮출 것을 권합니다. 타인이 나의 바람대로 변할 것이라는 환상에서 벗어나 그들의 본래 모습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 정신적인 평화를 얻는 길입니다. 이는 그들의 단점을 외면하라는 것이 아니라 그러한 단점 역시 그들의 본성의 일부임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라는 의미입니다. 이러한 수용은 관계에서 발생하는 불필요한 마찰과 실망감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그는 한 번 절교한 친구와 다시 화해하는 것에 대해서도 회의적인 입장을 취했습니다. 이는 인간의 본성이 쉽게 변하지 않기에 과거에 발생했던 문제가 다시 반복될 가능성이 높다고 본 것입니다. 물론 관계는 노력에 따라 회복될 수 있지만 쇼펜하우어는 인간의 근원적인 본성은 쉽게 바뀌지 않음을 강조하며 과거의 문제점이 재발할 가능성을 항상 염두에 두어야 한다고 경고합니다. 이처럼 가까운 사람에게 지나치게 관대하게 대하는 것이 때로는 잘못된 인간관계를 초래할 수 있다는 쇼펜하우어의 조언은 우리의 기대치를 현실적으로 조정하고 관계에서 발생하는 문제에 대해 냉철하게 접근할 필요성을 일깨워줍니다. 무조건적인 관용은 때때로 상대방이 자신의 잘못된 행동을 개선할 기회를 박탈하고 오히려 그 행동을 지속하게 만드는 빌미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진정한 관용은 상대방의 본성을 이해하면서도 필요한 경우에는 단호하게 선을 긋고 자신의 입장을 분명히 하는 지혜를 포함합니다. 쇼펜하우어는 우리가 타인의 시선이나 판단에 너무 많은 의미를 부여하지 않아야 한다고 역설했습니다. 특히 가까운 사람들의 비판이나 기대에 필요 이상으로 좌우될 때 우리는 본래의 자신을 잃어버리고 불행해질 수 있습니다. 그는 타인의 인정을 받기 위해 가면을 쓰지 마십시오라고 조언합니다. 이는 가까운 사람들에게도 우리의 진정한 모습을 보여주되 그들의 인정이나 칭찬에 우리의 행복을 걸지 말라는 의미입니다. 자신의 가치를 외부에서 찾기보다는 내면에서 확립하는 것이 진정한 자립이며 행복으로 가는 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가까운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어떻게 쇼펜하우어의 지혜를 적용할 수 있을까요? 첫째, 타인의 인정을 받기 위해 가면을 쓰지 마십시오. 가까운 사람들에게는 특히나 진정한 자신의 모습을 보여주고 싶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진정성이란 미명 아래 상대방의 기분을 살피지 않고 무례하게 행동하거나 혹은 반대로 상대방의 기대에 맞추기 위해 자신을 잃어가는 것은 모두 건강하지 못한 태도입니다. 진정한 자신을 유지하면서도 상대방에 대한 존중과 배려를 잊지 않는 균형 잡힌 태도가 중요합니다. 이는 마치 춤을 추듯 서로의 발걸음에 맞춰주면서도 각자의 개성을 잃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가면을 벗고 솔직해지는 것은 좋지만 그 솔직함이 상대방에게 상처를 주어서는 안 됩니다. 즉, 나답게 행동하되 그 행동이 타인에게 미칠 영향을 항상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둘째, 자신보다 못한 사람을 생각하며 위안을 받으라는 쇼펜하우어의 조언은 역설적으로 들릴 수 있습니다. 이는 타인과의 비교를 통해 우월감을 느끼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오히려 이는 우리의 불행이 상대적인 관점에서 비롯될 수 있음을 상기시켜줍니다. 내가 처한 상황이 아무리 힘들더라도 세상에는 더 어려운 처지에 있는 사람이 있음을 인지함으로써 자신의 고통을 객관화하고 심리적인 평온을 찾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겪는 갈등이나 어려움이 아무리 커 보여도 더 심각한 관계의 문제들을 겪는 사람들도 있음을 상기하며 나의 문제를 보다 침착하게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이는 자신에게 과도한 기대를 하지 않고 불필요한 자책을 피하며 주어진 상황에서 최선을 다할 수 있는 마음가짐을 갖게 합니다.
타인의 삶과 자신을 비교하며 불행해지는 대신 자신의 내면에 집중하고 주어진 것에 감사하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셋째, 행복은 소극적인 마음에서 비롯된다는 쇼펜하우어의 조언을 기억하십시오. 이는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나친 기대나 욕심은 불행을 초래합니다. 우리는 종종 가까운 사람들에게서 과도한 사랑, 이해, 배려, 심지어는 무한한 지지를 기대하곤 합니다. 그러나 인간은 불완전한 존재이며 모든 기대를 충족시켜 줄 수는 없습니다. 가까운 사람에게도 완벽함을 기대하기보다는 그들의 부족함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소극적인 마음이 관계의 평화를 가져옵니다. 상대방에게 베풀 수 있는 것을 베풀되 과도한 희생이나 기대를 품지 않는 것이 자신을 지키는 길입니다. 행복은 큰 것을 쫓는 것이 아니라 불행을 피하고 현재의 평온함을 유지하는 데서 온다고 쇼펜하우어는 보았습니다. 관계에서도 불필요한 갈등을 만들지 않고 소박한 만족을 찾는 것이 현명한 자세입니다. 넷째, 자신의 천성에 유리한 것을 취하고 맞지 않는 것은 버리십시오. 이는 인간관계에서도 적용됩니다. 모든 사람과 좋은 관계를 맺을 필요는 없습니다. 특히 가까운 관계에서도 나와 맞지 않는 부분에 대해 지나치게 에너지를 낭비하기보다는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존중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때로는 관계에서 오는 스트레스를 인정하고 자신에게 불필요한 관계는 단호하게 정리하는 용기 또한 필요합니다. 쇼펜하우어는 모든 사람에게 맞추려 노력하는 것은 결국 자기 자신을 잃는 길이라고 보았습니다. 자신의 본성과 맞지 않는 관계는 자신에게 해롭기만 할 뿐입니다. 진정으로 자신에게 이로운 관계를 선별하고 그러한 관계에 집중하는 것이 시간과 에너지를 현명하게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이는 자기 중심적인 태도가 아니라 자신의 정신 건강과 삶의 질을 위한 현명한 선택입니다. 모든 관계를 유지하려 애쓰기보다는 진정으로 가치 있는 관계에 집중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다섯째, 사람들의 성격적 특성을 광물의 본래 특성처럼 분류해두면 유용할 수 있다는 쇼펜하우어의 조언을 기억하십시오. 이는 가까운 사람들의 성격과 행동 패턴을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마치 지질학자가 다양한 광물의 고유한 특성을 파악하고 있듯이 우리는 주변 사람들의 성격적 본성을 관찰하고 이해하려는 노력을 해야 합니다. 내 친구는 어떤 상황에서 이런 반응을 보이는구나. 내 가족은 이런 특성이 있구나 하고 미리 파악해두면 예기치 못한 상황에서도 당황하지 않고 현명하게 대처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은 칭찬에 약하고 어떤 사람은 비판에 민감하다는 것을 안다면 그 사람과의 대화에서 적절한 언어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는 그들의 본성을 인정하고 존중하는 태도로 이어지며 불필요한 갈등을 줄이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인간의 성격은 고유하며 쉽게 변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이해는 관계에서 오는 실망감을 줄이고 상대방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특정 상황에서 상대방이 보이는 반응이 그들의 본성에서 비롯된 것임을 안다면 우리는 그 반응에 대해 개인적으로 상처받거나 분노하기보다는 보다 객관적으로 대처할 수 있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쇼펜하우어의 인간관계 철학은 우리에게 냉철하면서도 현실적인 지혜를 제공합니다. 특히 가까운 사람일수록 말을 더 조심해야 한다는 그의 가르침은 관계의 깊이가 깊어질수록 우리의 말 한마디가 상대방에게 미치는 영향이 더욱 커진다는 사실을 일깨워줍니다. 친밀하다는 이유로 무심코 던진 말은 돌이킬 수 없는 상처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가까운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그들의 본성을 이해하고 적절한 거리를 유지하며 자신을 지키는 처세술을 익혀야 합니다. 불필요한 기대를 버리고 상대방의 인격을 존중하며 자신의 언행에 신중을 기하는 것이야말로 건강하고 지속적인 관계를 위한 핵심입니다. 이 모든 지혜는 결국 우리가 자기 자신을 존중하고 타인을 존중하며 삶의 불필요한 고통을 줄이는 데 기여합니다. 쇼펜하우어는 인간의 삶이 고통의 연속이라고 보았지만 그 고통을 최소화하고 내면의 평온을 얻는 방법을 끊임없이 모색했습니다. 그의 인간관계 철학은 바로 그 해답 중 하나입니다. 관계에서 오는 갈등과 고통은 필연적일 수 있지만 우리가 어떻게 반응하고 어떤 태도를 취하느냐에 따라 그 고통의 깊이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삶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관계의 복잡성을 가르칩니다. 때로는 상처받고 때로는 좌절하기도 하지만 쇼펜하우어의 지혜를 통해 우리는 더욱 단단해질 수 있습니다. 가까운 사람에게 무심코 던진 말 한마디가 관계의 균열을 초래할 수도 있고 신중하고 따뜻한 말 한마디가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오늘부터라도 우리는 가까운 사람들과 대화할 때 한 번 더 생각하고 한 번 더 배려하는 마음을 가질 것입니다. 이 작은 노력이 여러분의 모든 관계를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들 것이라 확신합니다.
진정한 관계는 상대를 변화시키려는 노력이 아니라 상대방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자신을 보호하며 지혜롭게 소통하는 데서 비롯됩니다. 쇼펜하우어의 철학은 우리에게 이러한 균형 잡힌 시각을 제공하며 불필요한 고통으로부터 우리를 해방시켜 줄 것입니다. 그의 메시지를 마음에 새기고 일상 속에서 실천하며 여러분의 삶이 더욱 평온하고 의미로워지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지혜로운 여러분의 삶에 평화가 가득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